자, 다시 네이버로 가서 여러분은 안 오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CodePen에서 어제 쓸 때 어떻게 썼었냐면 뭐 div 쓰고 그 다음 div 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같은 라인에서만 작성을 했었죠. 그쵸? 뭐 처음 배우는 거니까. 근데 사실 이 HTML 구조라는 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별거 없어 보이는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HTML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서 보이시나요? 막 div 안에 div 있고 div 안에 div 있고 또 iframe 있고 body 안에 또 div 있고 굉장히 복잡하죠. 이거를 총 두 가지 관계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자식, 부모, 자식, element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제 element가 있어요. 자, 요거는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서 부모 자식이랑 뭐 형제 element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 태그는 그냥 같은 라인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지만 태그 안에다 태그를 쓰고 태그 안에다 태그 쓰고 태그 안에다 태그 쓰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이거 뭐 제약은 없어요. 계속 이렇게 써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나중에 가면은 이게 약간 화살표처럼 돼 있죠. 이런 구조를 arrow 구조라고 하거든요. 이런 구조는 그닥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 수만 있다, 할 수도 있다. 그 정도까지만 알아주시면 되고, 아무튼 이렇게 계속 태그를 태그로 감싸는 게 가능하다. 그래서 자, 제가 좀 다양하게 써볼게요. nav, 그 다음 뭐 섹션, 굳이 따지면 섹션이 가장 nav가 가장 바깥에 있고 섹션 뭐 이런 식으로 쓰긴 하는데, 자, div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제가 지금 div입니다. 누가 저를 감싸고 있죠? 그쵸? 섹션이 저를 감싸고 있죠? 그러면 div 기준에서 이 섹션 태그는 부모 태그가 됩니다. 부모 태그. 자, 그러면 이번엔 섹션으로 올게요. 자, 제가 지금 섹션입니다. 저는 누굴 가지고 있죠?
자식.
그쵸? 그러면 섹션 입장에서 div는 자식이 됩니다. 그리고 섹션은 또 누구한테 감싸져 있다? Nav. Nav 태그한테 감싸져 있고, 그러면 섹션을 기준으로 봤을 때 nav는 또 부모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nav를 가보겠습니다. Nav. 제가 지금 nav예요. 자, nav를 기준으로 봤을 때 섹션은 뭐다?
자식.
그쵸. 자식이다. 잘 보이시죠? 좀 어두운 것 같은데. 자, 그리고 nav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div는 뭘까요?
자식.
자식? 그쵸. 손주뻘 됩니다. 손주. 이제 손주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보통 후손이라고 해요. 후손. 왜 저희 뭐 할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div 기준으로 nav는 저 멀리 어디 있는 조상 같은 거고, nav를 기준으로 div를 봤을 땐 저 멀리 있는 후손입니다. 후손. 그래서 나중에 이 자식이냐 후손이냐에 따라서 CSS 선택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관계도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게 좋고요. 자, div를 두 개 만들어 볼게요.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섹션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지금 제가 다시 섹션으로 왔습니다. 자식이 몇 명?
두.
두 명. div 엘리먼트 두 개 있습니다. 두 명이에요, 두 명. 그쵸?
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첫 번째 div로 와볼게요. 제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섹션은 부모고 얘는 누굴까요?
형제.
누구?
형제.
형제. 맞습니다. 그래서 이 div와 밑에 있는 div는 형제 엘리먼트. 네, 여러분 잘 보세요. 보면은 코드가 이렇게 돼 있지 않죠?
네.
그쵸? 물론 코드를 이제 로직을 잘 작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정렬이에요. 간혹가다 이런 말이 있어요. 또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보통 진짜 잘하는 사람 보면은 문서 정리 잘하는 사람 있죠? 그쵸? 그런 사람이 코딩도 잘 작성한다고 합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관계도가 있다 했잖아요. 그쵸? 이 모든 element들에는 관계가 있어요. 혼자 있진 않잖아요. 자식이든지 부모든지 형제든지 셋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뭐 안쪽으로 감싸져 있을 수도 있고 같은 라인에 있을 수도 있고 한데 잘 보세요. 이거 보면은 누가 막 자식이고 누가 부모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나요?
뭔가 같은 라인에 있으니까 얘네 다 형제인가 싶지 않나요? 그쵸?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다면 여러분도 제 코드를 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실제 실무 가서도 이런 식으로 작성하잖아요. 그럼 욕먹을 가능성 100%입니다. 너 왜 이딴 식으로 코드 짰냐고 뭐라 들어요. 그러니까 코드 정리는 진짜 내가 이 정도까지 정리를 열심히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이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놓으면은 딱 얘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아, 얘가 최상위 element구나. 얘가 가장 바깥에 있는 element구나를 한눈에 알 수 있죠. 그쵸? 그리고 얘를 감싸는 얘가 자식이고 그다음 얘네 둘은 형제 관계구나. 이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코드 정리는 열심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간혹 코드를 작성하다 보면은 분명 코드가 좀 어지러질 때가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될 때도 있고 이렇게 안 맞을 때도 있고 막 이렇게 될 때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이 수동으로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쵸?
네.
물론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그냥 저장만 했을 때 알아서 코드 정리가 되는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CodePen에서는 자, HTML 요쪽 있죠? 이쪽에서 쭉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설정 창이 있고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 클릭해서 format HTML 있죠?
네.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얘가 정렬을 깔끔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막 수동으로 정리를 해도 되지만 나는 좀 귀찮다, 나 코드 정리 아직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차라리 이렇게 하세요. 자, 그 다음 단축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있잖아요. 자, 얘네들은 다 한 라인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볼게요. 단축키 우선 들여쓰기. 들여쓰기는 스페이스바 2개 해도 되고요. 아니면 탭. 보통 탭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뭔가 div 안에 article이 있다 하시면 보통은 이렇게 자동 정렬이 되긴 하는데 안 되면 탭 한번 해서 article 넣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넣으셔야 돼요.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안 돼요. 지금 div가 부모죠? article이 자식이고, 그러면 반드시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처음부터 습관화 들이세요. 처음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만약에 article이 두 명 있는데 한 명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format HTML까지 또 눌러서 눌러서 하긴 귀찮잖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단축키는, 자, 들여쓰기 할 때는 탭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 반대로 가는 건 내어쓰기라고 하거든요. 내어쓰기는 Shift 탭으로 하시면 됩니다. Shift 탭. 탭은 들여쓰기, Shift 탭은 내어쓰기. 다시 안쪽으로 여러 줄도 가능합니다. 넣고 다시 빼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가능하다. 자, 그 다음 코드에 커서를 한번 이렇게 둬보세요. 자, 저는 지금 코드를 이렇게만 해볼게요. 섹션, nav, div 이렇게 세 개만 작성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nav 태그에 커서를 둬도 되고요. 드래그를 해도 되고요. 커서는 요거 깜빡이는 거 있죠? 요거 이게 커서입니다. 자, 커서 이렇게 두고 Alt 누르고 방향키 위로 가보세요. Alt. 그럼 코드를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Shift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방향키 위입니다. 자, Shift 눌러서 방향키 위로 하면은 같이 선택이 되죠. 이 줄이랑 이 줄이랑. 그쵸? 여러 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코드를 좀 옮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옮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옮겨도 되고, 이게 언제 이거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 넣어요. 그쵸? 이런 거 단축키 알면은 작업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래서 자, 탭은 들여쓰기, 그 다음 Shift 플러스 탭은 내어쓰기, 그 다음 Alt 이제 줄 바꿈? 줄 바꿈이라고 하면 애매하고 코드 이동, 이렇게 세 개가 단축키니까 이거 정도는 잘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라면은 나를 감싸는 element를 이제 부모 element라고 하고요. 내가 감싸는 element를 이제 자식 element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부모를 둔 또는 이제 같은 라인에, 이거는 라인 정렬을 정말 잘 했을 때 얘기죠. 있는 element를 이제 형제 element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시면 이 내부를 기준으로 얘는 또 이제 형제죠. 형제인데 얘가 좀 더 위에 있죠. 그쵸? 얘가 좀 더 위에 있으면 얘가 형이 됩니다. 형. 그리고 얘는 이제 동생. 그쵸? 아우, 동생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형제 관계. 여러분, 이게 첫째, 둘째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기시면 안 돼요. 어? 다 똑같은 애들인데 그냥 다 똑같은 기준 아닌가? 그냥 얘에서 얘 선택 하나, 얘 선택 하나 똑같은 거 아닌가? 아닙니다. 이 코드에는 라인이라는 게 다 있죠. 얘는 12번 줄, 13번 줄, 14번 줄 이렇게. 그래서 얘가 첫째고요. 얘가 둘째고 얘가 셋째입니다. 이런 걸 다 나중에 CSS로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